안녕하세요. 공간디자인랩입니다. 오늘은 일산에 있는 헤이븐센트 리뷰해 보겠습니다. 헤이븐센트는 정발산역 1번 출구에서 도보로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물 자체에도 주차가 가능하고 건너편에 월주차를 할 수 있는 주차장도 넉넉하게 있어서 대중교통이나 자차 이용으로 출퇴근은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또한 바로 앞에 호수공원이 있어서 자연을 즐기면서 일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자연이 담겨진 공유오피스 같이 한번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먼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저는 헤이븐센트 공유오피스의 대표인 이정민입니다.
오늘 투어는 밖에서부터 좀 천천히 같이 가볼까요?
네네네. 저희 파사드는 제가 이제 헤이븐센트라는 이 이름을 제가 만들 때 헤이븐센트가 이제 헤이븐이 원래 이제 항구라는 뜻도 있고 안식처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뭔가 안식처가 주는 안정과 평화 이런 뜻도 되고 또 항구가 주는 어떤 역동적인 그런 환희의 신호 이런 뜻도 이제 제가 같이 넣어서 헤이븐센트라는 이름을 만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남극에 투어를 갔을 때 탔던 큰 크루즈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제가 영감을 받아가지고 이제 크루즈가 보통 이렇게 네이비 색깔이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그 컬러를 제가 입히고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저희가 이제 이렇게 좀 레터링을 좀 했는데요.
네.
그래서 제가 좀 지향하고자 하는 그런 공유 오피스의 어떤 그런 느낌을 제가 이렇게 좀 글로 표현해서 어떤 공유 오피스인지 좀 들어오시는 분들이 아실 수 있도록 그래서 이걸 보시고 또 들어오시는 분들이 또 있으시더라고요. 네.
어떻게 보면 단순히 우리가 공간만 주는 게 아니라 이게 스토리와 서사가 모든 게 담겨져 있는 그런 공유 오피스고, 여기는 이제 행복한 일터, 그다음에 문화의 가치를 같이 공유하는 이제 프리미엄 공유 오피스다.
네. <laughs> 네네. 네네네. 네네. 네.
디렉토리도 있고 양옆에 이 조명도 깔끔하고 그래서 되게 들어왔을 땐 되게 오히려 안쪽이 더 궁금해지는 그런 이미지인 것 같고, 이 출입은 좀 어떻게 하게 되나요?
네. 음. 음. 네. 네, 출입은 지금 지문 등록 저희가 다 등록해드리고 있고요.
혹시 들어가신 방법 한번 보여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입주사 전용으로 우리가 지문으로 간단하게 보완이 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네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네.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패킹존하고 오른쪽에 이 우편함이 있어서 굳이 외부인이 안쪽 깊숙이 안 들어가고 여기 안에서만 외부인 동선이 처리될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그리고 택배도 이제 바로 여기서 기사님이 들어오셔서 바로 이렇게 가져가실 수 있게 하시고.
그러면 여기는 택배사랑도 어느 정도 협업이 돼 있나요?
네네, 지금 업무 협약되어 있어서, 네, 단독으로 하실 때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이제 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럼 그리고 여기 우편함이 있는데 여기는 혹시 비상주도 다 받고 계시나요?
네네, 비상주도 저희가 하고 있어요.
비상주 같은 경우는 사진 서비스도 다 있네요.
네네네, 그렇죠. 네.
혹시 이 우편함 위에 있는 저거는 무슨 뜻일까요? <laughs> 네.
<laughs> 네, 저희 이제 법인 이름이 헤이븐 카인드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헤이븐 센트인데 회사 상호는 헤이븐 카인드인 거죠.
네네.
네, 그래서 헤이븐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식처, 뭐 항구 이런 뜻인데 거기에다 kind를 붙이면 우리가 왜 인류 이렇게 얘기할 때 mankind, humankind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kind를 붙이면 앞에 있는 어떤 명사의 집합체 같은 거거든요. 세상의 모든 안식처, 세상의 모든 항구 <laughs> 이런 의미로 저희가 회사 상호를 만들었고요. Mission statement죠. 네, 그래서 저희의 사명은 이곳 이제 입주자분들이 일하고 또 성장하고 또 꿈을 이루시는 거를 저희가 아주 joyfully, 그러니까 아주 즐겁게 돕는다. 즐겁게 일하시는 것을 저희들이 또 즐겁게 돕는 이런 사명을 저희가 이제 <laughs> 넣었습니다. 네.
저는 들어올 때부터 어떤 걸 느꼈냐면 아까 외부 이미지도 그렇지만 여기는 되게 문화를 만드는 데 되게 많이 신경을 쓰신 것 같아요.
네.
이런 구석구석의 포인트도 그렇고 아까 전에 여기 왼쪽 보면 처음에 들어올 때 딱 보이는데 내가 여기 일하러 오지만 단순히 일하는 게 아니라 문화를 소비하러 온다?
아, 네, 맞아요. 네. 아, 네, 맞아요.
라는 느낌을 좀 받아서
네, 그래서 저희 welcome board거든요. 이제 We give you a warm and grand welcome이라고 해서 따뜻하고 아주 큰 환영을 보냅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네, 환영받는 기분을 이제 느끼시면서 오늘도 행복하게 일하는 하루 되세요.
들어올 때마다 환영받는 기분 받을 수 있게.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좀 일터라는 게 우리가 좀 스트레스 받는 곳이라고 좀 생각하기가 쉽잖아요. 그런데 그 어떤 인식을 좀 전환을 해서 정말 즐겁게 일하는 곳이 되고 또 행복하게 일하는 곳이 되게끔 그렇게 만들고 싶은 게 저희의 어떤 미션? <laughs> 사명 내지는 저희의 어떤 그런 꿈이어서 또 그런 레터링도 저희가 담았습니다.
외부부터 입구에서 이 디테일적인 문화 요소들이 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안쪽이 훨씬 더 <laughs> 궁금해지는데 여기 왼쪽에 있는 혹시 이거는 어떤 용도인가요?
네. <laughs> 이제 자유석 오픈 데스크 분들이 이제 사용하실 캐비넷이에요. 자유석에는 아무래도 좀 공간이 뭐 이렇게 1인실 룸처럼 크지 않기 때문에 자기 소지품들을 좀 이렇게 보관하실 수 있는 캐비넷을 저희가 마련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이렇게 액자들도 좀 다 비치를 해놓으셨네요.
네. 네네. 저희가 사진 작품이고요. 저랑 되게 친한 사진 작가님이 코펜하겐에서 찍으신 사진들이에요. 네, 이쪽이 이제 갤러리 월이 있고 또 저쪽 중앙 복도에 또 갤러리 월이 있어서 네, 그쪽에는 또 노르웨이와 북극이 <laughs> 네, 전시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1인실에서 나오시는 분들도 약간 그런 해외에 온 것 같은 느낌? 네, 그런 좀 정서적인 따뜻한 느낌을 좀 드리고 싶어서 네.
역시 이런 작은 요소에도 모든 걸 다 의미가 있군요.
네, <laughs> 있습니다.
아, 여기도 또 이제 이렇게 문구가 있어가지고.
네, 저의 책에서 발췌한 <laughs> 문구고요.
아,
저의 이제 두 번째 책인데 우리를 다시 사랑하게 하는 시간, Heartworking이라는 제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Heartworking이라는 단어를 제가 이제 만들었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굉장히 hard working 하잖아요. 열심히 일하잖아요.
네.
근데 열심히 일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마음으로 진심을 다해서 또 일하는 것이다라는 의미로, 네, 그래서 영어로 하면 It is not only about hard working, but also heart working.
아, 그러니까 hard working이 아니라 하트 워킹이다.
네. 네, 그렇죠. 우리가 열심히 일하긴 하는데 열심히만 일하는 게 아니라 마음을 다해서 좀 진심으로 일하는 그런 것에 대한 이야기고요.
아,
두 번째는 It is not only about networking, but also heartworking. 그래서 저희가 네트워킹을 하잖아요. 공유 오피스에서 네트워킹 하시는데 그냥 네트워킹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정말 좀 삶을 나누고 마음을 나누는 heartworking까지 하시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사실 저의 책의 이제 첫 페이지에 나오는 문구거든요.
네.
<laughs> 네, 그런데 그게 이제 어쩌면 책이 현실이 된 거죠.
아, 아, 그러니까 이제 책에서 있는 게 이제 현실화 시키고 계시는.
네. 네. 현실화를 이제 시켜주셨죠. <laughs> 인테리어 회사와 함께 협업을 하면서 네, 많이 미팅을 통해서 이제 컨셉이 다듬어지고 해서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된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여기 이제 가보면 여기 문은 어떤 거예요?
네, 문을 이렇게 여시면 저희 또 안마 리클라이너 이렇게 있어서요.
아, 그러니까 릴렉스 룸이 있는 거군요.
네. 저희가 네네, relax room이면서도 블루투스 음악 들으시면서 자기 핸드폰에 있는 블루투스 음악 연결하셔서 또 안마도 받으시고 여기서 또 아이디어도 생각하시고 뭐 쉬시기도 하시고 또 전화도 하실 수 있으시고 이런 이제 휴식의 공간으로 이렇게 저희가 했습니다.
여기는 조금 더 다른 게 조명이라든지 이 페인트 같은 게 편하게 쉴 수 있도록 좀 설계를 좀 잘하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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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감사합니다.
여기 또 틈새로 또 이렇게 죽은 공간 없이 또 이렇게 좋은 책이 있으시네요.
네. 네네네. 네. 그래서 또 특히 이제 이렇게 소규모 기업가분들이 이렇게 또 읽으실 수 있는 그런 책들로 저희가 좀 준비해서 언제든지 꺼내서 보시고 또 그냥 제자리에 갖다 놓으시면 되시고, 네, 이렇게 저희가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대여는 무료.
네네네. 그렇죠.
<laughs> 왼쪽으로 가보면 또 바로 이렇게 OA 공간이 있는 거죠.
<laughs> 네네. OA 공간, 네, 복합기 이제 전부 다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도 이제 헤이븐센트는 공유 오피스를 <laughs> 추구한다고 해서 어떻게 보면 언어 유희의 대가 <laughs> 작가셔서 그런지 이게 구석구석 이 의미 있는 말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laughs> 네. 네네.
예.
네. 그게 또 제가 추구하는 거기도 하고, 그래서 좀 평화롭게, 평화를 공유하는 네, 그런 오피스가 네, 되었으면 하는 생각에서 저도 이제 직장 생활 오래 했지만 저희 다 직장에서 많이 힘든 일들도 좀 겪고 하잖아요.
아, 그렇죠.
인간관계도.
마음의 안정이 필요하죠.
<laughs> 네.
마음의 안정이 필요하죠.
그런데 여기서는 좀 좋은 hardworking과 그리고 피스를 정말 평화를 공유하는 그런 공유 오피스가 되기를.
왜냐면 사실 OA 공간 앞에 출력물 뽑을 동안 좀 사실 기다리는 시간이 좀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그때 오히려 저 문구를 보면 좀 마음이 좀 한편은 또 편해질 수 있는 좀 그런 공간을 되게 잘 설계하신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래서 좀 평화로운 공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평화롭지만 또 역동적인. 그래서 항구와 안식처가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컨셉입니다.
이제 여기 이제 대망의 이제 공용 공간.
네, <laughs> 공용 공간. 네. 사실 아주 크지는 않고 아담한 공간이지만, 네.
근데 제가 아까도 얘기를 했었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층고가 워낙 높다 보니까
<laughs> 네. 네네네. 천정고 지금 공용 공간 같은 경우는 3.3m 정도 되거든요. 사무실은 이제 2.7m 정도 되는데 사무실도 상당히 층고가 높은 편이고요.
진짜 확 트인 느낌이 보이고, 일단 나중에 이제 영상으로 안 담길 것 같긴 한데 이 view가 <laughs> 일단 한번 들어서 한번 설명 좀 해줄 수 있으세요?
네. 네네.
네, 들어갔을 때 오른쪽은 바로 이제 회의실인 거죠.
네, 회의실이에요. 저희가 지금 공용 공간이 아주 크지는 않아요. 저희가 전체적으로 아주 큰 공유 오피스는 아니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저는 좀 가족적이고 좀 이렇게 따뜻한 네트워킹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회의실과 공용 공간, 이 카페테리아를 같이 좀 이렇게 넘나들게 저희 가변적으로 설계를 했어요. 그래서 폴딩 도어를 설치를 해서 이제 회의실로 쓰실 때는 이제 폴딩 도어를 닫고 평소에는 이렇게 열어둬서 좀 더 넓게 쓰실 수 있도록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TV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TV도 저희가 이렇게 벽에 붙이거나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게 지금 거치대로 되어 있어요. 이쪽에 두실 수도 있으시고 화이트보드는 같이 갖춰져 있지만 이쪽에 두실 수도 있으시고, 또 저희가 이제 여기를 전체를 세미나룸으로도 저희가 대관을 하거든요. 그래서 커뮤니티 모임이나 어떤 세미나, 마케팅적으로 어떤 마케팅 그룹과 같이 어떤 비즈니스 프로모션 같은 거 하시는 그런 이제 입주사분들도 계시고 또 외부에 계신 분들도 계시니까 여기서 또 세미나를 저희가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TV가 저쪽에도 있지만 이쪽으로도 옮기실 수도 있고요. 네, 세미나룸으로도 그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한번 정리해보면 공간도 되게 가변적이고 TV 같은 경우도 되게 가변적이다 보니 이런 설계도 되게 디테일하게 잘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개방성도 보이지만 여기를 카페테리아랑 회의실이랑 다 같이 사용해서 세미나룸도 활용할 수 있는 활용도 되게 높은 곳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탕비 공간인가요?
네, 네, 네.
네.
이쪽이 이제 카페테리아 키친 쪽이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더 휘게 라운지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휘게라는 게 그 북유럽의 어떤 문화 코드예요. 그래서 네, 이렇게 좀 아늑하고 그런 뭐 이렇게 뭔가 촛불이 있고 이런 아늑한 공간에서 친구들을 하고 이렇게 뭔가 우정을 나누는 이런 컨셉? <laughs> 네, 그런 게 이제 북유럽에 있는데 hygge와 휴게의 중간 발음으로 읽히거든요. 그래서 휴게 라운지하고도 너무 딱 맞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냥 이제 휴게 라운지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어떤 따뜻한 정서, 좀 쉴 수 있는 정서, 그리고 그 안에서 또 이렇게 우정을 나눌 수 있는 이런 정서를 이제 같이 담은 거죠.
여기 있는 공간들은 다 무료로 일단 상주자나 다 활용하시는 거죠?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뭐 로봇 청소기도 저희가 뒀고요.
조그만 공간은 뭔가요?
<laughs> 저희가 지금 전부 다 로봇으로 청소가 되는 곳이어서 그래서 뭐 그런 것들도 두고 또 이제 음악도 저희가 켜고 뭐 이런 공간으로 좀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있는 이 좌석들은 다 자유석 개념인가요?
네. 네. 네, 자유석 오픈 데스크로 네, 뭐 한 달 단위로 하시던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이제 노트북 가져오셔서 view를 보시면서 네, 그래서 약간 workation이라고 하죠.
그렇죠.
일하면서도 또 예, 마치 이렇게 출장을 온 것처럼.
일하면서 휴식할 수 있고. 저는 이제 여기 보면서 솔직하게 거짓말 조금 못해서 사실 센트럴파크 온 줄 알았어요.
네. 네. 네.
<laughs> 아니, 왜냐면 이게 아까 전에 workation이라 했는데 사실은 workation이 말이 workation인가 또 이제 보는 게 다른데 어떤 느낌이, 아, 나도 여기서 일하고 싶다.
<laughs> 맞아요. 네. 네. 네.
제가 지금 가산에 있지만 와, 이 view가
아닙니다. 네, 저도 이거에 저도 참 반했고요.
왜냐면 지금 단풍부터 해서 저기 나무들이나 호수나 이 뻥 뚫린 게 와, 이게 진짜
그렇죠. 시야가 굉장히 많이 확보되죠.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천정고도 높고 또 시야도 넓고 해서 저희 공간은 사실 아담하지만 굉장히 부피감이 큽니다.
와. 아, 맞아요.
네, 부피감이 커서 굉장히 시원한 그런 느낌을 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특히 좀 창의적인 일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너무 좋으실 것 같고, 또 여기서 뭐 점심 하시고 나서 호수공원 좀 가서 이렇게 걷고 돌고 오셔도 좋으니까요.
맞아요.
또 그런 추억을 또 여기 쌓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이 공간이 너무 좋았어요.
만약에 상주 하시는 분들도 답답할 때 여기 오면 다시 머리도 리프레시 할 수 있고 해서 되게 좋은 공간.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네, 맞아요.
와.
그러니까 횡단보도만 건너면 바로 호수공원이어서 나가셔서 이제 날 좋을 때는 정말 뛰고 뭐 걷고 오시면 또 아이디어도 또 생각하실 수 있으시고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영감을 계속 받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서 와, 이거는 인테리어 따라할 수 없는 자연이거든요.
네. 네네네, 맞아요. 네. 음. <laughs> 맞아요.
<laughs> 네.
네.
이제 우리 호실 한번 보러 갈까요?
네네네.
네. 호실 같은 경우는 지금 창가석은 몇 인실 정도 있으세요?
창가석이 5개 룸 있고요. 또 2인실 또 2개 룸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럼 창가석 1인실 하나, 2인실 하나 각각 보여주시면 좋겠는데.
네, 네네네. 네.
아, 여기구나.
네, 그래서 여기도 이제 호수공원 view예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호수공원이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에어컨 같은 경우는 개별 난방 다 되는 거죠?
네, 전부 개별 난방돼서 네, 온도 조절도 가능하시고 뭐 풍향, 풍속 뭐 다 하실 수 있으세요.
24시간 내가 원할 때 아무 때나. 그리고 책상과 의자는 다 데스커 CDG 라인.
네네. 지금 네네네. 그래서 조금 다 사방이 좀 다 하얀색 화이트여서 저희가 상판은 이제 나무 컬러로 해서 조금 더 정서적으로 따뜻한 느낌을 좀 받으실 수 있게 또 그렇게 선택을 저희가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워낙 층고가 높다 보니까 사실 좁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책상 의자를 놔두더라도 뒤에와 옆에 공간이 있어가지고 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네.
창가에서 일하는 사람도 되게 답답하지 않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네네.
2인실은 어디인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2인실도 네, 이쪽에 저희가 있어요. 네.
근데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도인데 2인실이지만 대표님실이 따로 있는 느낌의 그 구조이기도 하고, 뒤에 보니까 서비스 또 수납장이 따로 있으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 수납장도 있고요.
그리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 같은 경우도 다른 거와 동일하게 에어컨 다 되고 데스크 시리즈에다가 뒤에 수납장까지 있고, 수납장 위에는 또 선반처럼 활용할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laughs> 내실 같은 경우도 1인실하고 2인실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지금 네네. 여기 1인실이 이제 한 중간 사이즈 정도 되는 1인실이거든요. 1인실도 이렇게 작지 않게, 답답하지 않게 그렇게 설계를 했고요. 전부 다 저희가 또 강화유리 도어로 전부 설계를 하고 도어락 다 당연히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라데이션으로 이렇게 처리를 일단 디폴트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내측도 답답하지 않게, 네, 그렇게 저희가 했고요. 그래서 내측에 계시지만 창문이 없어서 답답하다 이런 느낌은 전혀 없으실 거예요.
맞아요.
또 가끔 또 나오셔서 또 view를 또 보고 가시면 되니까 커피 한잔 하시면서, 네.
그렇죠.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디폴트를 했는데 또 완전히 좀 차단되는 걸 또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정말 혼자서 이렇게 계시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저희가 또 더 차단되는 그런 시트지로 또 해드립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개방성도 있지만 내가 완전 프라이버시를 원한다 하면 추후 시공까지 다 해주신다는 거죠?
네네네, 지금 해드리고 있어요.
1인실 중에 더 큰 게 있나요? 여기는 진짜 확실히 1인실 중인데 진짜 거의 메가 1인실이라고 부를 정도로, 와, 앞뒤
네, 여기는 이제, 네네, 여기는 이제, 네네네. 여기는 이제 1.5인실 정도라고 이제 보실 수 있죠.
여기가 제일 큰 1인실.
네, 여기가 이제 저희 이제 1인실 중에서 약간 특실이라고 <laughs> 하는데요. 거의 1.5인실 정도 되는 크기로 저희가 설계를 해서 쇼핑몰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어떤 좀 짐이 많은 그런 분들은 이쪽에다가 여러 가지 짐이나 다른 여러 가지 전시를 하시면서 하실 수도 있으셔가지고요. 네.
맞아요.
네, 택배도 이렇게 쌓아놓으실 수 있으시고.
그러니까 네, 이거 진짜 옆이랑 뒤가, 와, 이게 제가 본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아요.
네.
그만큼 이게 수익보다는 또 여기 사용자의 편의를 맞추시는 게,
네. 네네네. 또 이런 분들의 수요가 또 있으니까요. 사실 이제 이 큰 1인실이 잘 없다 보니까 2인실을 보통 찾으세요. 이제 1인 기업이라도.
네.
네, 근데 이제 여기를 보시고, 아, 너무 크다. <laughs> 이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하셔가지고 1인실로 이제 계약을 하신 이제 케이스도 있으시죠.
네.
네.
지금까지 투어해 주셔서 감사하고 인터뷰는 조금 이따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